주말 아침에 늦잠 자고 배가 고플 때는 이만한 요리가 없지요. 바로 교자만두 넣은 사골만두국이에요. 사골은 마트에 가면 있어요. 몇 개 주워왔지요. 대파를 큼직하게 썰어서 계란을 풀고 섞어 주었지요. 계란을 넣어주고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만두 옆구리가 터지지 않도록 조심히 저어줍니다. 이렇게 말이지요. 요래 요래. 사실 영상 이전에 애호박도 넣고 소고기도 넣고 양파도 넣었어요. 이제 점점 끓어오르네요. 이건 총 사 인분이에요. 아점 먹을 사람은 네 명이니까요. 당연히 사 인분이지요. 이렇게 팔팔 끓으면 불을 꺼주시고 먹을 준비를 합니다. 아점으로 급하게 끓인 사골 미역국, 총각인지 모를 김치와 함께합니다. 이렇게 한 끼 때우네요.